지금은 중국어 첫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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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중국어 중국어 첫걸음 첫걸음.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임한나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어떠한 사람이나 사물의 장소를 나타내는 위치를 설명하는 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같이 한번 표현 미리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말을 할 때 중국어에서는 동사 在를 쓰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在. 네. 그래서 我在家라고 중국어로 말을 하면 나는 집에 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在라는 동사가 뒤에 장소 명사를 데리고 와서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장소를 나타내는 다양한 표현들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이거의 연장선으로 우리 在가 동사 역할 말고 전치사로서 동사 앞에 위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 이 문장도 한번 읽어볼까요? 我在家休息. 네. 여기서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在가 아닙니다. 여기서의 在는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에 라는 의미고요. 진짜 동사는 休息, 쉬다 라는 休息가 동사예요. 그래서 동사 앞에 장소명사와 같이 쓰일 때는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서 라는 의미로 쓰이는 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在 플러스 장소, 어디에 있다 라는 표현인데 우리 아까 표현을 미리 보기에서 이 문장 한번 읽어봤어요. 我在家 나는 집에 있어 라는 표현인데요. 부정문은 똑같이 마찬가지로 동사 앞에 不를 붙여서 不在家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사성이니까 앞에 이성으로 변하는 거 주의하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집에 있지 않아. 我不在家 이렇게 쉽죠? 네, 그럼 우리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를 한번 살펴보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公司라는 단어는요, 회사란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배웠던 我在 뒤에 公司 하면 무슨 뜻일까요? 나는 회사에 있어요 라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 화장실 한번 읽어볼까요? 卫生间. 그쵸? 마찬가지로 나 화장실에 있어 하고 싶으면 我在卫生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층 한번 읽어볼까요? 楼, 楼. 자, 층이라는 거는 중국어에서 나 몇 층에 있어 라고 할 때 여기 앞에다가 숫자를 넣어서 내가 있는 위치를 설명할 수 있는데요.
나 만약에 3층에 있어 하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我在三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나 말고 우리 화장실의 위치를 한번 설명해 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화장실은 3층에 있어요. 이런 표현 많이 쓰겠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卫生间在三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우리 책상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桌子,桌子, 그쵸? 중국어로 책상은 桌子라고 하고요. 서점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书라는 게 책이라는 뜻이었죠. 여기 店 붙이면 상점이라는 뜻인데 书店 하면은 책을 파는 상점이니까 서점이라는 뜻입니다. 자, 요거 단어 우리 활용해서 우리 문장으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는 회사에 있어요. 他在公司. 화장실은 2층에 있어요. 卫生间在二楼. 휴대폰은 책상 위에 있어요. 手机在桌子上边. 서점은 학교 맞은편에 있어요. 书店在学校对面. 여러분 여기서 여기 두 문장은 우리 아까 단어 하면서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었는데 이 두 문장에서 살짝 새로 보이는 표현들이 있어요. 上边이랑 对面 보이시나요? 자, 사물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설명드리긴 했는데 중국어에서는 우리 한국어처럼 핸드폰 책상에 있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 그랬죠. 사물을 위치화 시켜주기 위해서 뒤에 뭐 우리 지난 시간 얘는 가방 안에 이렇게 안이라는 방위를 나타내는 표현을 써줬는데 이번에 우리 새로 등장하는 표현 上边 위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핸드폰은 책상에 있어요 한국어처럼 手机在桌子라고 하면 틀리고요. 중국어에서는 반드시 사물명사 뒤에 위치를 나타내는 방위사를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우리 对面도 쓰였는데요. 对面은 중국어로 맞은편이란 뜻이에요. 书店在学校对面. 서점은 학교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서점의 위치를 설명해 줬어요. 자, 우리 그러면 요 방위사 외에도 다양한 중국어의 방위사들이 있는데요. 방위사라는 거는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듯이 방향이랑 위치를 설명하는 명사를 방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냥 단독으로 쓰이기도 하는데 아까 문장에서처럼 명사랑 그냥 붙여서 명사의 구체적인 위치를 설명해 주기도 합니다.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안쪽이라는 거 里边, 바깥쪽 外边, 바깥쪽, 왼쪽, 오른쪽, 좌우라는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左边,右边, 위아래, 上边,下边. 요 한자 많이 익숙해지셨죠?
앞쪽, 뒤쪽도 한번 읽어볼까요? 前边,后边. 여기 여러분 항상 중국어에서 대칭으로 이루는 한자들이기 때문에 세트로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옆쪽은 旁边이라고 일성으로 읽습니다, 여러분. 여기 边은 원래 있는 한자에다가 边을 붙여서 문법적 기능을 하는 애들인데 요 旁边은 하나의 단어로 쓰이기 때문에 일성을 그대로 살려줘서 읽어요. 그래서 旁边 요거 일성인 거 기억해 주시고요. 对面 하면 맞은편이라는 뜻입니다. 对가 마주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对面 하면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书店对面 하면은 서점 맞은편. 그쵸? 학교는 서점 맞은편에 있어요 하고 싶어요. 자, 학교 아까 어떻게 읽었죠? 学校. 학교의 위치를 설명할 때 学校在书店对面 반대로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방위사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아까는 在가 동사로 쓰였을 때였는데요. 이번에는 在 장소명사 뒤에 다른 동사가 또 등장해요. 그래서 어떠한 장소에서 동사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예문에서는 我在家休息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여러분, 休息. 병음 한번 보시겠어요? 아까 休息였는데 요 I랑 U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그랬죠? O 생략된 발음 기억하면서 休息 발음해주세요. 네, 그럼 이번에도 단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图书馆이라는 건 중국어로 도서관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요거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고요. 学习라는 표현은 공부라는 명사도 되지만 동사로 공부하다 라는 뜻도 돼요. 우리 지난 시간에 汉语라고 배웠는데 여러분 汉语가 뭐였죠? 중국어라는 뜻이죠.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건 중국어잖아요. 그럼 여러분 나는 중국어를 공부해요 라고 하면 我学习汉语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병원도 한번 읽어볼까요? 医院. 병원은 중국어로 医院이라고 합니다. 요 위 발음은 요 발음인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医院. 자, 그 다음 일하다 工作,工作. 요거 명사랑 동사 둘 다 쓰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超市 하면은 슈퍼란 뜻이에요. 슈퍼. 우리 지난번에 便利店 편의점 배웠었는데 슈퍼도 등장했네요. 자, 그 다음 사과는 苹果. 사과는 苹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폰 있잖아요. 아이폰 중국어로는 苹果手机라고 표현을 해요. 사과 애플. 살다 住라고 발음합니다. 그 다음 哪儿 어디라고 하는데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지칭할 때 그곳, 거기 어떻게 발음했죠? 那儿 이렇게 발음했죠. 사성으로. 근데 어디라는 의문사로 쓰이는 장소를 나타낼 때는 哪儿 삼성으로 발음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요 원형은 나라는 지시사 뒤에 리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장소를 표현해주는 말인 哪儿이 되었습니다. 자, 서울을 중국어로 말을 하면 首尔 이렇게 발음합니다. 단어 처음부터 끝까지 mp3 들으면서 많이 따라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하나 여기서 바로 보고 연습을 해볼까요? 나는 도서관에서 공부해요 하고 싶으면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我在图书馆 그 다음에 동사 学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병원에서 일해요 라는 표현도 한번 해볼까요? 나는 병원에서 我在医院 일해요. 工作 그쵸? 자, 우리 슈퍼에서 뭘 살 수 있죠, 여러분? 사과를 살 수 있죠. 사다! 중국어로 어떻게 발음했죠? 우리 처음에 배울 때 买衣服 할 때 배웠던 사다. 买 발음할 수 있죠. 나는 슈퍼에서 사과를 사요. 我在超市买苹果. 그쵸? 사과를 사다. 자, 여기까지 문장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단어로 연습했던 거 그대로 나열인데요. 여러분, 요 문장에서 발음하실 때 요거 买苹果 요거 자, 반삼성 주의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집에서 쉬어요. 我在家休息. 저는 도서관에서 공부해요. 我在图书馆学习. 그녀는 병원에서 일해요. 她在医院工作. 그들은 슈퍼에서 사과를 사요. 他们在超市买苹果. 여기까지 단어 많이 학습해 주시고요. 자, 표현 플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住在哪儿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러분, 住가 아까 단어에서 살다란 뜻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배웠던 在는 항상 단어, 동사 앞에 와서 어디 어디에서 뭐 하다 해서 우리가 익숙한 표현은 你在哪儿住로 쓸 것 같은데 중국어에서 요건 여러분 단어 표현 자체를 암기해 주세요. 어디 사나요? 你住在哪儿 이라는 표현은 동사 뒤에 붙은 在는 우리가 배운 요 용법이랑은 살짝 달라요. 그래서 문법적으로 파고들려면 어느 정도 중급 이상으로 올라가야 이 문법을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어디에 사니? 라고 물어보고 답할 때 你住在哪儿? 이렇게 질문을 하고 대답은 我住在首尔. 나는 서울에 살아요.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우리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본문 단어부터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喂, 여보세요 라는 표현인데 여러분 전화 받을 때 우리 喂 하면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소식 한번 발음해 볼까요? 消息. 네, 소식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 잠깐 틈, 여유 이런 거는 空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시간 있다라는 표현 중국어로 어떻게 말했었죠? 有时间이라고 표현했죠. 时间을 조금 더 틈의 느낌으로 잠깐 찰나의 시간, 잠깐 여유 돼? 이런 느낌으로 물어보고 답하고 싶을 때는 空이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그래서 有空 하면은 나 잠깐 여유 있어, 잠깐 시간이 있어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咖啡厅이라고 했어요. 우리 咖啡가 뭐였죠? 커피란 뜻인데 厅이라고 우리 厅이 붙으면 장소를 약간 좀 홀 같은 느낌인데요. 咖啡厅 하면은 커피숍이 됩니다. 우리 그 아까 상점하는 店 있죠, 여러분? 店. 咖啡店이라고 해도 돼요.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본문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喂，你在哪儿? 喂 무슨 뜻이었죠? 여보세요? 你在哪儿? 너 어디에 있니? 물어봤어요. 我在学校附近。我在 어디에 있대요? 学校附近. 여러분 附近 뭐였죠? 지난 시간에 나왔죠. 근처. 나는 어디에 있냐면 학교 근처에 있어 라고 나의 위치를 설명해 줬어요. 你有什么事吗? 여러분 요거 事 반갑네요. 지난 시간에 나왔던 단어죠. 事, 일이란 뜻인데요. 你有什么事吗? 자, 무슨 뜻일까요? 너 요 있다. 무슨, 무엇이란 뜻도 있지만 무슨이란 뜻도 있었어요. 무슨이란 뜻일 때는 뒤에 명사를 수식해서 무슨 일 있니? 라고 물어본 거였는데 여러분 여기 우리 什么가 들어갈 때 吗 안 쓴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 吗가 들어갔네요. 자, 요게 什么이면 무조건 吗를 안 쓰는 게 아니라 有什么事吗? 라고 해서 무슨 일이라도 있어? 라는 뜻으로 요 什么가 수식하는 의미로 들어갔을 때 자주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吗는 有랑 대치하는 의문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你有什么事吗? 이런 표현. 你有什么事? 이렇게도 질문을 할 수는 있긴 해요. 근데 여기에 맥락상 가볍게 무슨 일이라도 있어? 이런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吗를 붙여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我有一个好消息. 여러분, 我有 나는 있어요. 一个 하나의 好消息. 消息가 뭐였죠? 소식이란 뜻이었는데 好消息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 우리 소식도 하나로 个로 세줬네요, 여러분. 우리 명사 이제 붙일 때 수량, 명 순서로 자주 쓴다라고 했습니다.
你有空吗? 너 시간 있니? 잠깐 여유 있어? 라고 물어보니까 有 대답했네요. 있어. 자, 우리 여기 뭐 주어가 생략됐네요. 在哪儿见. 자, 주어 볼까요? 우리 在哪儿 하면은 哪儿이 뭐였죠? 어디. 어디에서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 어디에서 만나? 이렇게 물어봤어요. 哪儿은 어디라는 의문사니까 마가 필요 없겠죠? 우리 어디에서 만나? 하니까 学校对面, 对面 뭐였죠? 학교 맞은편에 뭐가 있대요? 有一家咖啡厅. 지난 시간에 우리 咖啡厅이라는 상점을 세는 양사는 家라고 했죠. 有一家咖啡厅이 있어. 학교 맞은편에 커피숍 하나가 있어. 그런 존재가 있는데 우리 在那儿见吧. 우리 거기에서 만나자라고 제안에 바까지 써줬습니다. 조금 긴 듯한데요, 여러분. 요 본문이 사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과 오늘 배우는 표현의 집약체예요. 그래서 이 본문만 잘 외워주셔도 바로바로 나오게 말로 붙여주셔도 굉장히 많은 걸 학습하신 겁니다. 한국어 보면서 한번 같이 따라가 볼게요. 자, 여보세요. 어떻게 말했죠? 喂, 너 어디에 있어? 你在哪儿? 나 학교 근처에 있어. 我在 어디? 学校附近. 그쵸? 너 무슨 일 있어? 너 무슨 일이라도 있어? 你有什么事吗? 그쵸? 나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 나 있어? 我有一个 좋은 소식, 好消息. 잠깐 시간 있니? 이거 어떻게 말했죠? 你有空吗? 잠깐 시간 있어? 你有时间吗? 해도 돼요. 있어. 有. 자, 어디에서 만날까? 우리 생략할 수 있어요. 어디에서 바로 나오면 在哪儿见 물어봤어요. 학교 맞은편에 学校对面 뭐가 있대요? 有 하나의 커피숍이 一家咖啡厅. 우리 거기에서 만나자. 我们在那儿见吧. 여기까지. 여러분, 요게 생각하지 않고 바로바로 중국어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숙련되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이거 학교 맞은편을 어떻게 말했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이 문장은 제 거가 된 게 아닙니다. 그러면 나중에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꼭 잘 입에 붙도록 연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문제 풀어보기 한번 해볼게요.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한번 써볼까요? 자, 有랑 在 구분이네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有는 어떨 때 쓴다 그랬죠? 有는 장소가 만약에 주어가 올 경우 뭐 내가 있는 건 너무 쉬우니까 나는 뭐 시간이 있다, 돈이 있다 이럴 땐 너무 쉬우니까 장소가 만약에 올 때 어떤 어떤 장소에 무언가의 대상이 있다, 존재, 존재의 의미를 나타낸다 그랬어요. 근데 在는 뭐죠, 여러분? 제가 설명드렸을 때 어떠한 대상이, 특정 대상이 어딘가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이게 위치나 장소를 설명할 때는 在라는 동사를 쓰고 有는 그냥 어떤 사물이 있고 없고를 나타낼 때 쓴다고 생각하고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我家休息. 요거 우리 어떻게 말하죠, 여러분? 나는 家休息, 집 쉬다. 그러니까 어디에서가 되겠죠, 여러분. 동사는 休息가 되고 나는 집에서, 장소에서 쉬어요. 그래서 我在家休息 이렇게 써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한번 볼까요? 卫生间이 뭐였죠? 화장실. 二楼 2층. 자, 화장실은 2층에 있어요. 화장실에 뭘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화장실이 그냥 단순히 있고 없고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디 몇 층에 있다고 정확한 장소를 말하고 있죠. 卫生间在二楼 장소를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在. 그 다음에 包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包里 뭐죠? 가방 안에 一本书 수량명 한 권의 책이 있어요. 그쵸? 한 권의 책에 있고 없고의 존재 유무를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有가 들어갑니다. 이 한 권의 책이 뭔가 장소가 뒤에 온 게 아니죠? 그쵸? 자, 그 다음 我学校附近 학교 근처에 나는 학교 근처에 있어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여러분? 학교 근처라는 구체적 장소에 내가 있다고 설명을 해주는 거니까 在. 그다음 마지막 附近 무슨 뜻이었죠? 근처에. 一家便利店 뭐죠? 하나의 편의점이 있어요. 자, 하나의 편의점 이렇게 수량사 들어간 거 여러분 존재를 나타내는 有를 써주시면 됩니다. 근처에 하나의 편의점이 있어요. 막 여기 하나의 편의점이 만약에 하나의 편의점이 근처에 있어요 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하나의 편의점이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在는 어떠한 장소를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불특정, 뭔가 하나의 편의점이 아니라 그 특정한 중국어에서 그 편의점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지칭하는 세븐일레븐이면 세븐일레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특정한 대상이 어딘가에 있다라고 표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양사, 중국어에선 이런 걸 불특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양사가 붙은 친구들이 주어로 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의점이 在附近이라고는 할 수 있어요. 편의점이 在뭐学校附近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빈칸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너 어디 살아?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하고 표현, 확장 표현에서 나왔었죠? 你住在哪儿? 그쵸? 요거는 그냥 문장으로 통으로 암기해 주세요. 두 번째, 당신은 무슨 일 있어요? 你有什么事吗? 그쵸? 무슨 일이니까 你有什么事吗? 물어봤고, 핸드폰은 책상 위에 있어요. 핸드폰의 위치를 설명하네요. 手机 책상 위에 있어요. 在桌子上面. 그쵸? 여기까지.
네. 오늘 우리 장소를 설명하는 在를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요 장소를 설명할 때 중국어에서 이런 장소 명사랑 이제 방위사 표현 꼭 잘 복습을 해주시고요. 有랑 묶어서 대표 문장을 하나씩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3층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문장을 하나 쉬운 걸 골라서 꼭 외워주시고 자주 입에 달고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